히그몽.
너무 생각이 많네. 취업 할 수 있을까? 진짜 암담하네. 진짜 암담하네요. 취업할 수 있겠지. 취업할 수 있겠죠? 저 소서 쓰는 거 너무 어려워. 모든 취준생들이 다 이렇겠죠? 아니, 돈 벌고 싶다라는 말을 오백 자, 천오백 자 이렇게 늘려서 쓰려니까 솔직히 너무 힘들거든요. 진짜 큰일이다.
저는 집에 도착을 했고요. 집에 도착을 해서 씻고 다시 또 토익 공부를 하고 자소서를 마저 써야 될 것 같아요. 자소서를 써야 될 것 같고, 근데 진짜 너무 막연하네요. 일단 토익이 다음 주 일요일에 시험 접수를 해놔서 토익을, 토익 공부를 최대한 일단 많이 하고, 토익 공부를 최대한 많이 해놓고, 그리고 이제 자소서를 써야 될 것 같아요. 뭐 일단은 그래도 취업은 해야 되니까 일단 최대한 제가 준비할 만큼 준비를 최대한 하고, 이제 불합격의 고배를 많이 마시겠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laughs> 학생들이 이 영상을 볼지 말지 모르겠지만 본다면 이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솔직히 이 영상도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laughs> 그치만 이제 그냥, 그냥 제 힘든 취준? 약간 저만의 취준일기를 쓴다는 생각으로 한번 열심히 써보겠습니다. 화이팅! 아무튼 화이팅! 모든 취준생들 화이팅!
HEEGMONG.
아니 지금, 지금 어떻게 됐냐면, 제가 맨날 가는, 제가 거의 지박령처럼 가는 투썸이 있거든요. 근데 오늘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자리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쪽에 다른 카페를 갔는데도 자리가 하나도 없어. 다들 아주 오늘 쉬는 날이라고 다들 카페였나 봐. 그래서 너무 극단적으로 다른 동네의 카페를 가려고요.
A few moments later.
아, 여러분 진짜 뻥치고 삼십 분 돌아다녔는데 자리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빡쳐 죽을 것 같아 지금. 아, 드디어 못 찾았어.
여러분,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이제 촬영 기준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저는 이제 학교를 갑니다. <laughs> 음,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취준생이 되었고요. 되었다? 취준, 취준생, 본격적인 취준생이 되었고요. 음, 사실 지금 말을 직접적으로 할 순 없지만 이제 제 직종의 취업이 조금 힘들어지고 있어서 현실적으로 많이, 그래서 사실 좀 많이 걱정이 돼요. 왜냐면은 제가 일 학년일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취업이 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아예 안 했고 아무도 그렇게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고 이제 사회가 많이 바뀌면서 어쩔 수 없이 불취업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참 하루하루 솔직히 좀 생각이 많은데 그래도 뭐 어떡해요, 해내야죠. 진짜 학교 가기 너무 싫은데 진짜 솔직히 너무 싫거든요, 학교 가기. 해야 할 것도 많고 본격적으로 학기가 시작되지 않았는데 벌써 막 해야 하는 것들이 막 올라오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 압박감이 너무, 항상 느꼈지만 압박감은 이제 마지막 학년이다 보니까 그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이제 취준까지 같이 하니까 그게 뭔가 더 와닿는 느낌? 뭔가 진짜 엄청 본격적으로 바빠질 것 같고 그래서 사실 많이 두렵네요. 그래도 뭐 열심히 잘 해서 무사히 잘 끝낼 수 있겠죠? 아무튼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제가 어떻게 취준을 하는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사 <laughs> 하는 바람에서, 아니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이런 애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학교 갈 준비를 하고 무사히 학교 생활을 하다가 오겠습니다. 안녕.